안녕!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겟레디위드미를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거의 몇 달 만에 완전 노광고 진짜 찐 겟레디위드미를 들고 온 것 같은데 이십오 년이 밝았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년 맞이 수다를 한번 떠들어 제껴보려고 합니다. 요즘 제 화장법에 대해서 문의를 진짜 많이 주시더라고요. 뭔가 좀 바뀐 것 같다. 요즘 반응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좀 바뀐 제 찐 데일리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일단 스킨케어는 제가 지금 하고 왔어요. 원래 오늘 안 찍으려다가 아유 get ready 찍어야지 이러고 <laughs> 카메라 킨 거여서 오늘 스킨케어는 일단 요거 구아바 패드, 얘가 화장이 진짜 잘 먹거든요. 요거 좀 붙여줬다가 떼준 상태이고요. 피부 상태 너무 좋아요, <laughs> 요즘 진짜. 이걸로 패드팩 해주고, 그리고 요거 요즘 엄청 잘 쓰고 있는데 이거랑 다른 거 하나 아직 미출시된 거 잘 쓰고 있는 거 두 개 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 이게 살짝 가볍기는 해요. 그래서 두 번 발라주기는 하는데 이게 흔적이 진짜 좋거든요. 지금 피부 상태가 뭐 안 바른 거예요. 근데 진짜 잡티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아무튼 써줬고, 그리고 이거 벤튼 구아바 크림이랑 이거 요즘 완전 빠진 건데 파파레서피의 연고거든요. 이거 약간 가벼운 크림에다가 믹스해주면 진정력도 올라가면서 제형을 좀 더 꾸덕하게 만들어줘서 이게 약간 밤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여름에 잘 쓰던 크림을 좀 더 묵직하게 진정력을 강화시켜서 써줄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대 일 이렇게 믹스해가지고 요즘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피부 상태가 너무 좋다. 그래서 요즘 뭐 발랐냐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시술을 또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한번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스킨천사 선세럼 바르겠습니다. 최근에 이십오 년이 됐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전 잘 지냅니다. 이십오 년 되고 이러면서 최근에 좀 여러 가지 이슈가 좀 있는데, 작년부터 아시는 씨앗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에 좀 막 번아웃 왔다고 막 얘기하고 막 그랬었어요. 기억하시나요? 근데 이십오 년부로 저는 새 사람이 되었어요. <laughs> 제가 이십사 년에 되게 힘든 한 해를 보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좀 빡세다. 이십사 년? 아쉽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십사 년 말쯤부터 조금씩 안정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 심적인 부분이 일도 나름 예전만큼 잘 되고, 그래서 어? 느낌이 좋다. 이십오 년 느낌이 좋다. 느낌이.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요즘 아주 좋습니다. 제 걱정을 아직까지 해주는 고마운 씨앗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쿠션은 이거 요즘 완전 빠져있는 쿠션인데 바닐라코 에센스 스킨 핑크 쿠션. 바닐라코는 진짜 쿠션을 너무 잘 만들어요.
저, 다 좋아. 왜? 왜 다 좋아? 진짜 커버력도 너무 좋고 이거 제가 한 통 다 써가지고 새 거 뜯어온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거는 좀 촉촉하게 광이 났으면 좋겠는데 커버력도 챙겨줬으면 좋겠다 하는 씨앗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추천. 근데 막 완전 얇게 진짜 내 피부가 원래 좋은 것처럼 막 투명한 느낌은 아니에요. 아무래도 커버력이 좀 있다 보니까 두께감은 조금 있거든요. 대신에 완전 깐달걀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만나는 분들마다 <laughs> 추천받고 다니잖아요. 이거 꼭 써보시라면서. 근데 또 이게 광이 그렇게 과하게 돌지도 않거든요. 적당해요. 너무 개기름같이 차르르하면 좀 부담스러운데 커버력이 딱 적당해. 솔직히 제 피부 대비 좀 밝거든요. 근데 또 화사한 맛이 또 있어줘야 되니까요. 저는 원래 그런 거 안 믿었거든요. 막 운명, 한 해, 뭐 사주 이런 거 되게 안 믿는 스타일이었어요. 사주 같은 거 볼 때도 사실상 그냥 되게 흘려듣고 이랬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좀 힘드니까 그런 거 를 믿게 되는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잘 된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싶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 좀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온다고 해도 사주나 뭐 타로나 그런 데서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온다고 해도 왜 그거를 비껴갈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좀 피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들을 알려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또 듣고 싶고 해가지고 몇 번 봤었거든요. 신점은 아직 안 봐봤어요. 궁금한데 신점은 막 되게 대기도 길고 뭐 어떻다 해가지고 저 성격이 급해가지고 아직 안 봤는데요. 추천해주실 분. <laughs> 어쨌든 그래서 사주를 그래서 올해 또 봤어요. 사주를 봤는데 올해 사주가 또 좋대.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사주 얘기하니까 좀 떠오르는 게 몇 년 전에 저희 엄마가 제 사주를 보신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천이십사 년이 좀 굴곡이 있는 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저희 엄마한테. 근데 엄마는 그거를 나한테 말을 안 해주신 거예요. 기분 나쁠까 봐. 굳이 안 좋은 얘기를 하냐 이제 엄마는 그런 생각이셨던 거죠. 근데 저는 불편한 진실을 좀 알고 싶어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뭔지 아시죠? 그 유퀴즈였나? 어디서 나온 거 보니까 내가 나중에 죽는 이유와 죽는 때를 알 수 있다면 알고 싶냐? 아니면 모르는 채로 살고 싶냐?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알고 싶어요. 여러분은요? 전 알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아, 그거 말해주지 왜 말 안 해줬냐. 어느 정도 감안을 했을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막 장난식으로 얘기를 했죠. 진짜로 탓한 건 아니고요. 그랬더니 엄마가 아, 뭐 자기는 걱정이 돼가지고 어, 굳이 얘기 안 했다. 괜히 마음 쓰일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뭐 엄마의 마음도 이해가 갑니다. 근데 어쨌든 이십사 년은 구렸지만 이십오 년은 좋다. 지금 느낌이 좋다. 여러분들도 사주 보셨나요? 또 신년이니까 본 씨앗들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든 지금 쿠션을 다 발랐는데 보시면은 이게 표현이 얼마나 기깔이 나는지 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살짝 광이 돌죠? 과하진 않죠? 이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그리고 이거 힌스 파우더. 얘가 살짝 라벤더빛이 도는 파우더예요. 그래서 이거를 브러쉬 피카소 일삼삼. 이거 제가 나중에 편집할 때 편하라고 크게 얘기해야 돼. 안 그러면 브러쉬 뒤적거려가지고 다시 찾아야 되거든요. 피카소 일삼삼. 이 브러쉬가 제일 좋아요. 얘가 약간 팔랑팔랑해가지고. 맞아, 제가 최근에 여러분 진짜 아까 쌩얼 피부 때도 보셨겠지만 요즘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요. 그 피부의 안색이 좋아졌다 그래야 되나? 근데 진짜 직방인 시술을 만난 거예요. 너무 찰떡인 시술을 제가 만나버렸어. 제가 이십 대 초반? 그때부터 다니던 피부과가 있거든요. 근데 그 원장님께서 추구미가 좀 저랑 비슷하세요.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좀 부자연스러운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좀 자연스럽게 내 얼굴의 단점을 커버를 하고 장점을 살짝 살리는 정도를 좋아하고 얼굴에 막 너무 많이 뭔가 이렇게 필러를 넣는다거나 그런 거보다는 너무 과도하게 있는 걸 빼는 그런 게 더 좋아요. 그래서 막 필러 시술이나 이런 거는 제가 막 잘 하지는 않는데 그 원장님께서도 이제 그런 추구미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뭔가 하려고 하면은 맨날 아, 안 된다면서 지금 절대 금지 막 이러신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레비나스라는 그런 기기를 처음 해봤어요. 관리해주는 그런 애인데 그게 체외 충격파 원리의 그런 기계래요. 근데 저도 뭐 그렇게 정확하진 않지만 욱신욱신 막 이러면서 뻐근뻐근하게 뭔가 그 근육층을 되게 자극을 하는 게 느낌이 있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그 근육을 자극을 해서 혈류를 뭐 원활하게 해가지고 혈행 개선이 되고 그래서 안색이 되게 맑아지고 노폐물이 뭐 빠져나간다 그랬나? 뭐 약간 뭐 그런 원리예요. 그래서 이게 직접적으로 막 슈링크처럼 고주파, 초음파 이런 게 아니라 매일매일 해도 되는 그 정형외과에서 쓰는 그 체외충격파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했는데 진짜 피부 톤이 너무 맑아지는 거예요. 이럴 수가 있나? 진짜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피부 톤이 너무 맑아지고 피부가 진짜 너무 좋아져가지고 정말 놀랐어요. 그래서 전 진짜 요즘에 진짜 돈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 그거 맨날 하고 싶어. 그거를 받고 나서 원래는 막 피부가 엄청 안 좋거나 이런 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피부가 되게 좋다 소리는 듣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그거 하니까 진짜 요즘 피부 좋다는 말을 진짜 매일 듣고 살고 있습니다. 진짜 원장님 너무 사랑해요, 진짜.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말씀드리면 병원 정보 알려달라는 씨앗들이 많으신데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거를 알려드리면은 제 채널도 원장님의 병원도 문을 닫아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혹시 저를 길에서 만나시게 된다면 저한테 오프라인으로 물어보신다면 <laughs> 종이에 써서 드릴게요. 진짜 알려드리고 싶다. 근데 진짜로 효과 많이 봤어요. 그 레비나스 한번 검색해보세요. 이렇게 눈썹 해주고 일단 저 contouring을 먼저 좀 해줄게요. 제가 요즘 빠진 contouring 방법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삼 킬로그램 빠져요, 진짜. 일단 요즘 쉐딩에 진심이어서 쉐딩이 세 가지나 필요하거든요. <laughs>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스틱으로 턱선을 우리가 그어주는 거예요. 여기 있죠? 이 턱 아래 뼈 있잖아요. 여기, 여기에 이렇게 그어. 잘 안 보이시나? 하고 약간 위까지 살짝 이렇게 긋고 퍼프 있잖아요. 이런 퍼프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고, 그러니까 가루는 애가 조금 정확한 곳에 이렇게 타겟팅을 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스틱 타입은 딱 내가 원하는 데를 이렇게 해줄 수가 있으니까 턱 부분에 이렇게 스틱을 해주고, 이제 가루 타입으로 약간 이 안쪽까지, 이 안쪽을 살짝 들어오는? 어, 살 빠져 보인다. <laughs> 해줬고, 오늘 섀도우는 이거 예쁘더라고요. 이거 얼마 전에 나온 건데 잉크 포켓 섀도우 팔레트 뮤트에 빠진 딸기. 요즘 되게 간단하게 쓰고 있는 완전 여름 뮤트 컬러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그만데 버릴 색이 하나도 없고 너무 예뻐. 컬러 구성이 너무 잘 돼 있어. 그래서 얘를 써볼 겁니다. 스튜디오 십칠 칠일일 브러쉬. 일단 여기서 두 개를 섞어가지고 그냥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여러분의 이십오 년은 어떠신가요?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좀 뒤숭숭하잖아요. 그래서 참 국민으로서 좀 마음이 복잡하기는 한데 그래도 잘 살아야죠, 그쵸? 우리는 또 잘 지내야 되니까. 어, 색깔이 너무 예뻐. 그냥 기본적인 컬러 여기까지 그냥 대충 이어주고요. 그리고 참 오늘의 메이크업은 제가 요즘 진짜 매일 하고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거든요. 그리고 이 컬러를 총알 브러쉬 피카소 이일구 끝부분에 살짝 이렇게 음영감을 조금 줍니다. 이게 컬러가 딱이야, 완전. 여름 뮤트는 간단하게 갖고 다니기에도 이게 괜찮고 해서 이거 추천합니다. 이렇게 뒷부분이랑 앞에 살짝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예쁜 글리터 포트을 찾아냈거든요. 근데 이게 증정용이에요. 안 팔아요. 왜 안 팔아 이거? 정샘물의 글리터 포트. 그냥 호수 이름도 없어. 근데 이거를 제가 쿠션 구매했는데 이게 따라왔었거든요. 이런 펄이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뒤집어지게 예뻐요. 이게 정말 영롱한 핑크 골드, 로즈 골드 그런 느낌인데 실물이 역대급인데요, 이거. 근데 왜 안 팔까? 나중에 팔겠죠? 진짜 예쁜데? 제가 원래는 손가락으로 바르는데 지금 손톱이 길어가지고 이 팟에 이걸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브러쉬로. 나 진짜 예뻐. 아, 진짜 예술. 어떻게 보면은 웜빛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쿨 톤 분들이 쓰시기에도 그렇게 뜨는 느낌은 아닐 거예요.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pinky해서 핑크 골드인데 핑크가 조금 더 중점적으로 들어가 있고 실버보다는 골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거 노베브 언더 아이 마스터 벗. 근데 이거 단종됐더라고요. 왜? 왜 단종됐을까? 진짜 예쁜데? 얘를 컨실러로 일단 눈 중앙 부분만 밝혀주고요. 그리고 요거는 살짝 오렌지빛이에요. 금펄. 그래서 이건 웜 컬러입니다. 펄이 은빛 나는 것보다 저는 금빛 나는 게 좀 더 취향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요거 투크 멜로우 넛 애교살 그리기 딱 좋거든요. 얘를 이렇게 애교살을 그려줍니다. 요즘 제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약간 펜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펜슬로 뭔가 뭔가를 다 하려고 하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또 펜슬! 페리페라 엔트임 로지 이게 눈 밑에 딱 들어가기 좋거든요. 이렇게 점막 부분에 이렇게 싹 하면은 살짝 밑으로 더 트여 보이는 네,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눈 밑에 불구죽죽한 느낌을 넣어줍니다. 지금 약간 좀 이상하지만 원래 중간 단계가 제일 이상한 거 아시죠? 이 도화픽으로 애교살 앞뒤 있잖아요. 이거를 이 도화픽으로 살살 색깔을 넣어요. 얘가 이게 불구죽죽해지는 거 보이세요? 이 앞에도 살짝. 이게 요즘 제 메이크업의 킥입니다. 이게 한 거고요. 여기 안 한 거. 좀 다르죠? 여기 불구죽죽, 여기는 안 죽죽. 이걸로 살살살살 이렇게 붉은기를 넣어주고요. 그러면 약간 이런 컬러감으로 됩니다. 아 맞아, 저 엠비티아이가 약간 바뀔라 쳐요. 제가 진짜 만년 만년 아이에스티피였거든요. 정말 아무리 해도 아무리 해도 아이에스티피였고 아, 이 정도면은 F 아니야? 아, 아니실게요. 이 정도면은 J 아니야? 아니실게요. 이랬거든요. 이 그 지표? 그게 그래프가 완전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I, S, T, P 이렇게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해보니까 E가 I랑 반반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 진짜. 그러니까 아직 아이에스티피로 나오기는 하는데, 그리고 이거 에뛰드 픽서로 고정! 이거 하면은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틀은 멀쩡해요. 제가 다른 픽서들 많이 써봤고 요즘 유행하는 유명한 픽서 다 써봤는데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저렴하고 진짜 이틀 동안 안 처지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고정을 일단 해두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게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더 바뀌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것도 그런데 그 작년부터 제가 밖으로 좀 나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원래 진짜 진짜 약속을 안 잡았었거든요. 친구들도 잘 안 만나고 그냥 귀찮아가지고. 근데 요즘에는 일부러 약속을 별로 안 만나고 싶어도 그냥 일부러 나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몰라, 내 안에 잠재되어 있었던 뭔가 그런 뭐랄까 이 푼수떼기 같은 느낌? 그런 게 나오나 봐요. 그래서 어쨌든 엠비티아이가 이에스티피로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하나도 안 궁금하시겠지만 그런 이슈를 하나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속눈썹을 세웠고요. 아이 라인을 그릴게요. 먼저 이거 투크 언더 브라운 이 컬러로 아이 라인을 먼저 가이드처럼 따요. 이렇게 눈꼬리 따라서 그냥 이렇게 따주고, 이게 가이드라인 그리기에도 되게 괜찮거든요. 삼각존 채우기도 괜찮고. 그리고 투쿨포스쿨 붓펜 라이너로 조금 더 또렷함을 줄게요. 음, 이렇게. 그리고 팔레트에 어두운 컬러를 사용을 해서 피카소 칠이이 아이라인을 좀 풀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 아까 언더 브라운 이 라이너로 삼각존을 이렇게 메워줘요. 그냥 대충 손톱으로 블렌딩 해주고. 최근에 좀 요즘 빠진 브랜드들 맞아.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저에게는 두 개의 자아가 있습니다. 막 이러면서 눈 앞머리 부분에도 살짝 또렷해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잡아줄게요.
조금, 조금 눈이 위로 커 보이게. 제가 힙자랑 청순한 척하는 자가 있거든요. 근데 요즘엔 지금 힙 시즌이어가지고 요즘 제가 되게 잘 들리고 있는 방앗간 브랜드? 신상을 기다리는 브랜드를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약간 저는 또 너무 너무 막 깡패 같은 그런 힙보다 저는 뭐랄까 핑크 힙 뭔지 아시죠? 약간 핑크 느낌? 요즘 그 클리시어? 맞나 이름? 컴앤아웃 앤 플레이가 바뀐 그 브랜드화가 된 그게 클리시어가 된 거예요. 근데 요즘 클리시어랑 다이닛, 다이닛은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 클리시어는 좀 소녀스러운 느낌이라면 다이닛은 조금 더 편하게 힙한 느낌? 음, 편한 옷도 많고 되게 힙한 귀여운 가방이나 신발 같은 것도 많고 옷도 솔직히 질은 좀 별론데 디자인이나 핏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플리즈 노팔로우 맞나? 요즘 이름이 다 너무 어려워요. 거기랑 미드나잇 무브 그리고 포르타 요렇게 지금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캄! 아캄이라는 브랜드도 되게 예쁘고 힙한 아이템 많더라고요. 이것저것 편한 추리닝을 요즘 많이 사고 있는데 제가 또 나중에 한번 그런 힙한 아이템들 또 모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 뮤드, 뮤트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 해줄게요. 제가 여기 마스카라 되게 여러 가지 컬러 써봤는데 저는 이 컬러가 제일 좋았어요. 브라운보다는 좀 진해요. 흰기 없어요. 가끔 왜 브라운 마스카라 좀 흰기 도는 애들 많잖아요. 근데 얘는 흰기 하나도 없고 근데 블랙보다는 부드러워. 붉은기 없어. 요즘 완전 최애입니다. 이렇게 바르고 트위저로 속눈썹들을 찝어줘요. 약간 이런 식으로 살짝 가닥가닥? 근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가닥가닥? 이렇게 해주고요. 제가 이거 마스카라 써가지고 이렇게 가닥가닥 표현해가지고 요즘 다니는데 진짜 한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속눈썹 붙인 줄 알더라고요. 얘가 진짜 길어지는 것도 좋고 볼륨감도 꽤 잘 잡아주는 편이라서 제 인생 마스카라입니다. 언더도 제 언더래쉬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완전 다른 느낌이지 않아요? 이렇게까지 하면은 속눈썹이 완전 자기 주장을 <laughs> 미친 듯이 이렇게 하는데 그리고 더샘 컨실러 펜슬로 제 다크서클을 좀 지워볼게요. 이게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엄청나서 무조건 해주는 이렇게 하고 손가락으로 살짝 해주고요. 그리고 세 가지 컬러 다 섞어서 코쉐딩 해줄게요. 요즘 씨앗들의 관심사가 있나요? 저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저 원래 관심 있는 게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냥 맨날 일하고 그냥 자고 먹고 이런 거밖에 안 했던 사람인데 요즘에는 일단 첫 번째, 책! 진짜 안 읽을 것 같죠? 진짜 안 읽었었어요. 이북도 산지 꽤 됐었고 했는데 진짜 잘 안 읽었거든요. 이럴 거면 이북을 당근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 한창 뭔가에 제가 꽂히면 완전 파요, 그거를. 진짜 미친 듯이 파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음식이든 음악이든 뭐든지 간에 한번 딱 꽂히면 진짜 두 번 다시 쳐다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그것만 먹고 그것만 듣고 그것만 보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창 또 책에 꽂혔을 때는 진짜 책만 읽었어요, 진짜. 일도 다 제끼고 그러면 안 되는데 잠도 안 자고 또 막 취미생활에 몰두해가지고 막 미친 듯이 했던 거죠.
근데 그러다가 또 완전 신물이 나가 탁 버리고 아예 안 읽고 그러고 있었는데 여기 이 밑에 한번 인중 쪽에 쓸어주면 인중이 짧아 보인다는 소문을 제가 어디서 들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가줄게요. 여기 한번 끊어주고. 그래서 한창 그렇게 살다가 최근에 안 읽고 했었는데 다시 그 시즌이 돌아와가지고 요즘 책을 되게 재밌게 읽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맥 하이라이터 아이스드 애프리콧, 얘를 코끝에 진주를 박아줄게요. 요렇게. 오, 너무 예쁘잖아. 진주알을 탁. 그리고 코 여기 대에만 살짝 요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치크! 치크는 요거 팁시 슈가로즈. 최근에 뭐 했냐? 요즘 막 제 입으로 말하기 너무 좀 그렇긴 한데 리즈다 이런 말씀을 좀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laughs> 그 중에 가장 큰 요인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가 가르마고요. 하나가 블러셔예요. 그래서 블러셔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책에 꽂혀 있었다. 그리고 또 꽂힌 게 술. 근데 이제 부어 마셔 막, 막 아파트 아파트 막 이렇게 하고 막 바니 바니 이런 거 말고 집에서 그냥 혼술하면서 이렇게 이 부분 있죠? 눈 부분. 옛날 만화 캐릭터 표시, 북그 표시 하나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찍어주시고, 이게 있거든요. 필리밀리에 나온 이런 핑거 퍼프? 요만해요. 되게 세밀한 부분만 이렇게 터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눈 화장이랑 이어버려요. 여기서 그냥 먹어. 진짜 딱 여기만. 옛날에 왜 그 이갈이 메이크업? 이갈이 아니고요. 이갈이 메이크업. 그런 느낌으로 눈 화장에서 이어지게 이렇게 바르고 있어요. 조금 더 리프팅된 듯한 느낌 있잖아요. 약간 여기가 쪽빛 이렇게 돼 보이는? 하고 코끝에 한번 살짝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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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글리터를 안 했어. 글리터 이거 쓰리씨의 핑크 쉬... 쉬인? 요거 발라줄게요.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추천드린 적 있었는데 에크말 팔 번 브러쉬. 눈동자 아래 부분, 이게 눈 앞쪽으로는 안 가고 눈동자 아래에서부터 살짝 뒤에까지만. 아, 이것도 진짜 예뻐요. 핑크 펄 좋아하시면 이거 꼭 사세요. 진짜 예뻐요. 음. 너무 예뻐. 미쳤다. 그리고 술. 그 술을 막 진짜 미친놈처럼 먹고 이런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술이 많잖아요, 종류가. 뭐 와인도 그냥 와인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막, 막 엄청 많고 위스키도 엄청 많고, 그래서 좀 다양한 종류의 술들을 체험하면서 도전하면서 먹는 게 너무 재밌고 탐구? 새로운 것 같아요, 되게. 그래서 요즘 맛있는 술 또 먹고 있는 거에 또 꽂혀가지고, 아 참, 이거 요거를 안 해줬다. 요거 네이밍 스킨핏 컨실러 브러쉬인데 이렇게 브러쉬가 딸려있는 컨실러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 조금 나오는데 얘가 제가 컬러가 이렇게 좀 밝아요. 보이시죠? 밝혀주고 싶은 부위에다가 발라주시면 되는데 전 턱이랑 이마 이 부분만 해주거든요. 그 이유가 저는 일단 턱이 조금 없어가지고 좀 길어지고 싶은 사람이에요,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턱 부분을 좀 길어 보일 수 있게 양감을 이렇게 해주면 턱이 갑자기 탁 생기는 느낌이죠. 이렇게.
그리고 이마 중간 부분 살짝 이제 양감이 들어오면 예쁘니까 이렇게 해주면 갑자기 이마도 탁 갑자기 볼록해져 버려. 갑자기. 이거 입술 색깔 좀 누르고 립을 바를게요. 아, 그리고 관심사 마지막 하나 얘기 안 했는데 그거 인지하고 계셨던 분. <laughs> 하나, 하나는 연극이나 뮤지컬 같은 거. 제가 얼마 전에 그 이동휘님 나오는 타인의 삶. 아 진짜 재밌었어. 그때 가서 봤던 게 달림, 유튜버 달림 그 친구랑 가서 첫 연극을 봤었어요. 원래 뮤지컬은 봤었는데 그런 연극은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그래서 뮤지컬도 너무 재밌기는 하지만 연극이랑 또 느낌이 확 다르더라고요. 에크멀 립 펜슬 사용을 해서 일단 입술 확장을 좀 해주고요. 아직 연극을 안 본 씨앗들 있죠? 꼭 한번 봐보세요. 진짜 압도당했어. 사실 연극을 안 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고 하는지 안 들릴 것 같아가지고였거든요. 자막이 없잖아요. 당연한 얘기지만. 그래도 뮤지컬은 음악이 있으니까 말하는 게 조금 뭉뚱그려져도 좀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연극을 처음 보니까 세상에 진짜 아 이런 사람들이 연기자를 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뮤지컬이나 또 연극 이런 거에 또 꽂혀가지고 다음에 또 보러 가려고 지금 또 각을 잡고 있어요. 뭔가 나한테 주는 선물 같은 그런 느낌? 근데 갔다 오면 기 너무 빨려. <laughs> 기가 너무 빨려. 이렇게 오버립을 해주고요. 그리고 립. 최근에 제가 이걸 바르고 인스타그램에 셀카를 올렸는데 진짜 반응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 메이크업이 그날 스토리에 올렸던 그 메이크업인데 요거 투크 유레카. 얘가 약간 매트하달까? blurry해요. 이렇게 뽀송? 이렇게 돼. 이런 제형인지는 모르고 샀거든요? 왜냐면 이름이 미러 틴트예요. 아, 반사광이 있나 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근데 <laughs> 블러 틴트였어. 근데 색깔 너무 예뻐요, 이거. 이렇게 수채화처럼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픽싱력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딱 붙어가지고 얘가 시간 지나면 블렌딩이 좀 어려울 정도로 딱 붙어있어요, 입술에. 지속력이 매우 좋다는 거. 이런 느낌. 이 팔자 이런 부분은 좀 눌러줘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여기가 강조돼요. 그래서 팔자주름이 더 있어 보여. 그래서 여기 누르고 눈 밑에 살짝 누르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하는 게 이제 요거 요 단계. 이게 이제 힌스의 Radiance Balm인데 투명 밤이에요. 이제 광채를 넣어줄 수 있는 얘를 이렇게 손가락에 살짝 녹여가지고 얼굴을 돌릴 때마다 살짝살짝 광이 더 돌면서 피부가 더 좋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제가 요즘 하고 있는 메이크업입니다. 요즘 반응이 진짜 좋은 메이크업, 언니 얼굴에 뭐 했죠? 하는 그 메이크업이 그 메이크업입니다. 짠! 저는 옷을 다 갈아입고 머리도 하고 왔는데 이렇게 오늘은 스카이 블루 컬러의 오프숄더를 입었습니다. 너무 컬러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진짜 한 한 달 기다렸어. <laughs> 한 달 기다려서 받은 오프숄더. 완전 이런 뽀송뽀송한 친구를 입어줬고요. 이렇게 씨앗들이 제 메이크업, 최근 메이크업 많이 궁금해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냈고요. 사실 오늘 나갈 일은 없지만 어디라도 나가봐야죠. 오늘의 간단 오오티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입어줬고요. 신발은 새 겁니다. 아직 안 신고 나간 새 신발. 꽃가시는 신어줬는데요. 일단 이렇게 하늘색 오프숄더에다가 이런 튜튜 스커트? 이런 프릴 스커트에다가 이렇게 부츠, 키높이 부츠. 이거 오프숄더 니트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 예쁘긴 해. 예쁘긴 해. 근데 털이 진짜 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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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보다 더 빠져요. 정말 미친 듯이 빠집니다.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이걸 입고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 정도로 많이 빠지지만 색감이나 핏이 너무 예쁘긴 하다. 이런 니트이고요. 그리고 이런 완전 귀여운 이렇게 low-rise로 입을 수 있는 이런 스커트. 이게 좀 과한가 싶지만 되게 귀여워. 완전 귀여워. 이런 프릴, 이 오간자 같은 이런 원단이 참 예쁩니다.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만 입으면 좀 너무 공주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힙한 부츠. 얘네 스커트랑 부츠랑 둘 다 러프넥 제품이고 이거를 아이브 가을님 착용 뭐 약간 이런 멘트를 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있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완전 통굽이고 진짜 굽이 이만큼 있거든요. 그래서 굽 못 읽는 씨앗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입었고요. 그리고 아우터가 이거. 아우터 레더 점퍼입니다. 이거 완전 귀엽지 않아요? 완전 휘뚤마뚤 입기 좋은 그런 레더 점퍼. 워싱이 들어가 있고 안에는 이렇게 퀼팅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퍼 처리가 돼 있어서 좀 힙한 느낌. 요즘 잘 입고 있습니다. 따뜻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렇게 오오티디까지 어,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하고 어디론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